네, 여러분들 깔롱입니다. 오늘 베트남 가는 날입니다.
아, 비 온다, 비야.
근데 저기 김해에서 김포 가는 비행기가 3시 40분이어서 지금 12시밖에 안 됐어요. 그래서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아서 저희 사상에 있는 대굴안집이라고 갈비탕은 엄청 유명하거든요. 거기 한 그릇 하려고 왔습니다.
여러분,
저기 사상에 오면 꼭 드셔야 할 데가 대굴안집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 여러분, 지금 저희는 지금 밥 먹으러 가요.
밥 먹으러 가요. 자, 조심. 여기가 사상입니다, 여러분들.
야, 비 온다. 빨리.
네. 자, 아이고 죽겠다.
Hello.
또 아이고, 네, 갈비탕 한 그릇 하고 또 이제 김포 갔다가 김포에서 인천으로 또 갈아타면 됩니다. 여기가 사상역. 저기 터미널도 사상 터미널이 있습니다. 네, 앞에 보인 데가 대굴안집.
여기 기다려, 빨간
갈비탕이 엄청 유명한 데죠. 와, 진짜 사상 오랜만에 온다. 대굴안집 들어갑니다. 아마 대기번호 있을 것 같은데. 대기 없나?
몰라?
네, 2층으로 올라가랍니다.
사장님인가? 기다리고 있나?
신발 뺄 수 있어? 다미도 신발 뺄 수 있어?
빼신말을
항공 세트, 안창살,
물, 어, 물.
물냉면, 우리는 갈비탕.
아빠, 나도 물냉면 먹을래.
물, 둘, 갈비탕.
아, 여러분들 갈비탕 나왔습니다. 와, 진짜 오랜만에 온다. 우리 한 7년? 한 6년 6년 만에 왔다, 이거.
6년 만이지.
와, 진짜 대박.
맛이 여전한가 한번 먹어볼까?
맛있다.
여러분, 한국에서 처음 먹는 갈비탕입니다.
찍을까?
찍어 먹기. 맛있지?
맛있지?
응.
진짜 맛있지?
오늘 생일이야.
찍어줘.
진짜
어, 자.
와, 죽인다.
맛있어, 진짜 맛있어.
누나 생일인데 밥부터 먹자.
엄마. 근데 원래 이 맛이 그래?
왜?
왜?
원래 이게 그런 거야?
네, 여러분들 너무 잘 먹었습니다. 이제 김포공항으로 지금 이제 출발합니다. 네, 여러분들 베트남에서 뵐게요. 깔롱.
깔랑. 깔랑.